삼월 오일 금요일입니다. 가상자산 시황 분석 및 뉴스를 전달하는 불롱체인입니다. 주요 시황 단신입니다. 비트코인이 사만 팔천 달러 선을 반납했습니다. 지난 한 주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on-chain 거래량 및 수수료가 오십 퍼센트 이상 급격 감소했습니다. 미국 인터넷 은행 겸 대형 증권사 찰스 슈왑이 가상자산 중개 비즈니스 출시를 고려 중입니다. 다음은 지난 이십사 시간의 주요 코인 마켓 시황 정보입니다. 비트코인은 전일보다 사 점 팔 퍼센트 하락한 사만 팔천오백구십팔 달러입니다. 이더리움은 삼 점 삼이 퍼센트 하락한 천오백사십오 달러입니다. 에이다는 구 점 사팔 퍼센트 하락한 일 점 일일 달러입니다. 리플은 사 점 육팔 퍼센트 상승한 영 점 사칠삼사 달러입니다. 비트코인 캐시는 삼 점 구 퍼센트 하락한 오백십 달러입니다. 이오스는 삼 점 일사 퍼센트 하락한 삼 점 칠칠 달러입니다. 주요 메이저 코인과 알트코인은 전반적으로 하락 중인 상태입니다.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 댄 슐만 페이팔 회장의 인터뷰를 통해 가상자산 관련 사업부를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현재 페이팔의 가상자산 비즈니스는 비트코인 등 가상자산을 지원하는 것에 불과하다며 구매 및 판매, 보유 수준을 넘어설 수 있도록 노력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외신은 페이팔이 현재 smart contract 및 이더리움 등 블록체인을 연구하고 결제 및 거래 서비스 개선에 힘쓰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댄 슐만은 이를 위해 가상자산 및 규제 전문가 등으로 이뤄진 자문위원회의 도움을 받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블룸버그 산하 블룸버그 인텔리전스 소속 시니어 상품 전략가 마이크 맥글론이 비트코인에 대해 십만 달러를 향해 돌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최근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트러스트가 크게 하락했다며 이는 비트코인이 상승을 위해 박차를 가하고 있다는 확실한 신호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곧 치고 반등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브라질 디지털 은행인 라스뱅크가 대시 거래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대시는 공식 트위터를 통해 이 같은 사실을 알렸습니다. 이에 따라 라스뱅크 이용자는 법정화폐와 대시를 이용해 은행 업무 처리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대시는 비트코인의 포크이자 대시코어 그룹에서 발행하는 알트코인입니다. 채굴자에 의해 네트워크가 유지되는 비트코인과 달리 대시는 채굴자와 마스터노드로 이루어진 이원화 시스템에 의해 네트워크가 유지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나 거래 익명성을 보장하는 다크코인인 만큼 모네로, 제트캐시 등과 함께 이천십구 년 업비트와 오케이이엑스에서 거래 지원을 종료한 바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가상자산 custody 업체 비트고가 미국 뉴욕주 금융서비스국으로부터 뉴욕 트러스트 라이선스를 취득했습니다. 지난해 팔월 뉴욕주 금융서비스국에 라이선스 승인 요청서를 제출한 지 약 칠 개월 만입니다.
이에 따라 비트고는 뉴욕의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custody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됐습니다. 비트고는 전 세계 비트코인 거래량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처리하고 사백 개 이상의 기관 고객과 계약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최근 신한은행, 한국디지털자산수탁과 함께 디지털 자산 수탁 서비스 및 기술 솔루션을 개발하기 위한 업무 협약을 맺은 바 있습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로 카나 미국 캘리포니아주 하원 의원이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디지털 금과 같은 비트코인은 저평가될 수 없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비트코인의 탈중앙적인 성격은 국가 간 거래를 촉진하고 경제 실정을 방지한다며 이를 육성하되 남용을 방지해 유저를 보호하고 저탄소 채굴 사업에 투자를 해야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 모든 것은 미국에서 이루어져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상으로 삼월 오일 불롱체인을 마칩니다.